동문에게 짜. 개선은 있겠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성지순례를 빛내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모든 동문회 여러분들에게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 부회장 박원순입니다. 송광사는 잘 다녀오셨죠? 지금부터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 순천 송광사 성지순례를 마치고 화합 대법회 개회를 선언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나무아미타불. 예. 나무아미타불. 예. 나무아미타불. 예. 여러분들이 그 화엄불교대학 총동문회 성지순례 및 기념 그 화합대마당에 오셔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 요즘 여러분들이 그 언론이나 이런 데 이렇게 보면은 여러분들 그 많은 이야기가 있고 또 하지만 여러분들 불교가 부처님만 있으면 불교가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저 부처님 동상이 있으면 불교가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어, 가르침, 가르침만 있다 그래도 불교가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스님들만 있고 부처님과 가르침이 없다 그러면 불교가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그러면 뭐가 세 가지가 있어야 됩니까? 다 같이 부처님, 그 다음에 부처님의 가르침, 그리고 스님. 셋 중에 하나라도 없으면 불교가 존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존재할 수 있다 한번 손 들어보세요.
왜 아무도 손 안 들어요? <laughs> 아, 존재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부처님 동상만 놔두고 불교회관에 스님 없고 그리고 여러분들 그 가르침이 없다면 여러분들 회관에 오겠어요? 송광사에 올 수 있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교를 존재할 수 있게 만드는 장본인입니다. 다 같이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네. 여러분들이 없고 목사님들, 저기 뭐야, 신부님들, 그리고 수녀님들 많은 사람들이 있고, 그리고 그 사람들이 계속 정치, 언론, 사회적으로 계속 이렇게 확장을 해나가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나마 지금 불교를 옹호하고, 여러분들이 불교를 보호하고, 여러분들이 이런 단체를 만들어서 힘을 결집시키지 않다면 불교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불교계의 호법성중이고, 여러분들이 부처님의 가르침을 지금 이렇게 이어가고 있는 마지막 신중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아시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 화엄불교대학교 총동문회에 오늘 그, 어, 이 곡성 문화 그 체육센터에서 이렇게 모이셨는데, 아, 그런 얘기를 합니다. 스님들이 아무리 세상이 말법 시대고 이렇게 불교에 이제 불사가 안 되고 하더라도 부처님 법은 멸할 수 없다 그래. 그 이유가 뭔지 아세요? 부처님 법은 계속 과거 시대부터 과거 칠불부터 계속 이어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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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기 때문에 부처님 법은 멸하지 않는다 그래, 스님들이. 왜 그런지 아세요? <laughs> 너무 어려운 질문 하셨나? 했나요? 다 같이 부처님 법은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에 그 지금 이대로 영원히 같이 하셔야지. 영원히 불생 불멸하다 합니다. 진리 자체이기 때문에 불, 부처님의 가르침은 어, 멸하지 않는다 그래요. 근데 시대가 바뀌고 여러분들이 이런 환경이 바, 바뀌기 때문에 교회가 이제 막 창성하고 그러는데, 사실은 하느님이 오 분 안에 끝내겠습니다. 하문, 하느님이 세계를 창조하고 여러분들은 피조물이라는 그런 예, 논리는 맞, 맞지 않습니다. 그거는 초등학교 이솝우화에나 나올 법한 얘기예요. 노아의 방주도 여러분들 믿을 수 있어요? 그 많은 그, 그 많은 그 동물의 무리를 배에 다 실어가지고 그 태풍을 피었다 그런데 그거는 과학적으로도 터무니없는 얘기예요. 뜰 수도 없어요. 부력이 뜰 수도 없습니다.
그런 부처님의, 아니, 저 기독교의 가르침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귀하고 바울교회 같은 데도 수천 명의, 뭐 수천 명의 신자들이 간다 그러는데 그런 거는 여러분들 세뇌예요, 세뇌. 목사님들이 사업하기 위해서 여러분들 세뇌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부처님의 가르침은 세뇌시키는 게 아니라 실제 있는 인과법을 설합니다. 여러분들이 복이 많습니까? 교회에 있는 신자들이 복이 많습니까? 네, 그럼 박수 한번 치세요. 네. 어, 그런데도 아, 어, 교회에 나가고 이렇게 하는데 훌륭한 목사님들도 계시지만 이 목사님들은 나쁘게 말하면 있지도 않는 진리를 어, 세뇌시켜서 종교를 유지한다. 그래서 유럽에는 벌써 기독교가 다 죽고 있습니다. 유럽도 다 죽고 있어요. 이 부처님 가르침만이 여러분들이 논리에 합당하고 그리고 똑똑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교회에 안 갑니다. 왜? 맞지 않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니까. 여러, 예? 아, 불교에 가만 온다. 네, 그래서 여러분들 각기 사찰에서 열심히 이제 신앙생활 하시고 부처님 가르침을 옹호하고 그리고 항상 옆에서 신중 역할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성불하십시오.
네, 반갑습니다. 네, 동문회요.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오늘 오셨는데 정말 우리 동문님들한테 어떤 기쁨을 줘야 참 다음에 또 이렇게 많은 동문님들이 모일까 생각을 곰곰이 해봤습니다. 오늘 어제 제가 월드컵 경기장을 갔습니다. 축구 경기가 있어서 그것을 갔는데 전주 시내권에 있는 모든 유세 차량이 다 모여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 알바를 하시는 우리 동문님들이 한 삼십여 분을 만났습니다. 야, 내일 동문회 성지순례 간다는데 참 많은 분들이 또 빠지게 되겠구나. 정말 마음적으로 어, 걱정이 좀 많았습니다. 그런데 또 그분들이 에, 그런 기쁨을 맞이해가면서 많은 분들한테 또 홍보를 하고 있다는 그 자부심이 우리 동무님들이 참 뭔가 일국에 있으신 분들이구나 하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그 모든 선거가 끝나고 난 뒤에는 내년에는 많은 분들이 오셔서 그 유세에서, 유세 차량에서 하셨던 그 즐거운 모습을 또 우리 동무님과 같이 있을 때 그 기쁨 맞은 그런 모습이 나오지 않을까 해서 지금 기대심이 걸어놓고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에, 순천 송광사 성지순례를 가려고 아침 새벽부터 일어나서 모든 준비를 했습니다. 그런데 우리 동무님들이 얼마나 많이 나오실까 내심, 노심 걱정하죠. 많은 분들이 단체장을 역임하고 계신 분들은 다 그런 생각을 할 겁니다. 인원 동원이 안 된다. 또 어, 화합, 화합, 화합이 좀 안 된다. 그런 말씀을 할 거예요. 그러나 오늘 오셨으니까 정말 새로 새로 달라지는 모습을 좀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저 서울에 서울에서 에, 현대의 무용을 하고 계시는 우리 황미수 단장님을 또 오시라 해서 오늘 여러분들한테 좋은 모습을 또 보여드리고요. 또 광주에서는 또 유명한 에, 여가수 한 분이 또 나오셔서 여러분들 마음을 아, 기쁘게 해드릴 겁니다. 그리고 또 에, 이원철 에, 레크레이션 어, 케이비씨 방송국 전속 엠씨를 보고 있는 에, 이원철 군이 와서 또 여러분들하고 같이 시간을 보낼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오늘 그 많은 분들이, 그 소중한 분들의 시간을 내서 이렇게 오시고 또 여기 계시는 모든 분들이 화합을 할 수 있는 길이라면 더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우리 전북 불교, 아까 부담스님께서도 말씀하셨습니다만은 저희가 바울교회 바로 옆으로 지나가게 되면은 토요일 이르면 차가 댈 곳이 없어요. 가득가득 찹니다. 그럴 때마다 가슴이 너무나 미어집니다. 그리고 또 우리 동문회 에, 성지순례를 간다고 문자를 보내면은요, 죄송합니다, 개종했습니다. 늘 때마다 그런 에, 역 에, 전화가 오고 그럴 때 가슴이 또 미어집니다. 물론 사람이 살다 보면 개종도 하겠죠. 그러나 우리 전북 불교가 지금 선 자리가 어딘가, 서거, 지금 서서 걸어가고 있는 자리가 어딘가 다시 한번 돌이켜봐야 되겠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전북 불교 발전하려면은요, 모든 분들이 초발심으로 돌아가면 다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 초발심 엄청 어렵죠. 그러나 정의가 있고 진실된 방법으로, 아까 우리 스님께서 말씀하셨듯이 부처님의 정법을 따르면은 시기 않고, 시기하지 않고 질투하지 않고 서로 화합만 한다면은 전북 불교는 일어설 수 있습니다. 저는 제일로 강조하고 싶습니다. 좀 미워하지 말고 시기하고 질투하지 말고 우리 화합 좀 하자. 하나가 좀 되어보자. 그래서 오다가 차에서, 차 안에서 이런 말씀을 해드렸습니다. 우리 저 백팔 순례단 단장님한테, 또 어, 포기사단 단장님한테, 응? 그리고 저 전북 네트워크 공동대표님한테, 우리 한번 모든 단체, 단체들이, 불자들이 한 번만 써 성지순례 날에 일 년에 한 번씩은 공 연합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채택해서 전북 불교 이상을 한번 높여보자, 그런 말씀을 했습니다. 잘 상의해서 언젠가 한 번은 또 내년이라도 시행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한번 논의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화엄불교대학이요, 가슴 아픈 일이 많이 있죠. 왜 신입생이 적었을까요? 다 가슴 아픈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건 누구 탓이라기보다는 조금 학교에서도 좀 신경을 좀 써주시고 우리 동문들이 한 사람씩만 또 영입한다면은 내년은 백 명이 넘을 겁니다. 그럴 때 우리 화엄불교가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내년 목표를 백 명 이상 신입회원들을 해서 불교 포교에 앞장서줬으면 고맙겠습니다. 오늘 무더운 날씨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오셔서 에, 순천 송광사 들리고 또 이게 곡성 문화체육관에서 무언가를 좀 즐기, 즐거운 볼거리와 먹거리 그리고 가슴속에 담아둘 추억을 남기기 위해서 이 자리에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화끈한 자리 되시고요. 불편한 점이 있으시면 부처님 같은 마음으로 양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쨌든 간에 우리 불자님들이 꼭 하나가 되는 불심의 마음으로 초발심의 마음으로 같이 일어서기를 당부드립니다. 오늘 좋은 시간 되시고요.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이렇게 우리 불자님 얼굴 보고 있으면 항시 저는 기쁘고 정말 포근합니다. 오늘 이렇게 와 보니까 집, 집 나간, 철없이 집 나간 사람이 철들어서 집 들어온 그런 기분이거든요. 저도 불교를 입문한 시기가 이 불교대학을 음, 들어오면서 새로운 불교관을 형성이 됐고 또 더 나아가서 원력을 키워서 포교사가 됐습니다. 또 어떻게 보면 저는 조직에 더 진급은 못했어요. 항상 쫄다 봅니다. 그러나 우리 불교에서는 제가 저는 서장을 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합니까? 저는 그렇게 이 불교가 좋습니다. 여러분, 음, 아무리 세상이 변해도 부처님 가르침 딱 하나만 실천하고 유념하면 어려움이 없다고 저는 이겨나갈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아, 유월이 시작되는 음, 첫날 이렇게 또 실력이 가장 왕성하고 이 우주의 에너지가 아, 정말 극에 달한 이 시기에 우리 예, 너무 길어갖고 보고 읽어야겠습니다. 화엄불교대학 성지순례 및 기별 미팅 화합 한마당 여러분과 같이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여러분 모처럼 음, 마음 내셨지 않습니까? 바쁘신 다다다른 거 다 물리치고 예, 열심히 오늘 진짜 큰 마음 냈으니까 우리 화엄불교가 대학이 융성하고 발전돼야 여러분들 밑에 젊은 사람들이 누구 들어오고 후학이 들어와야 내가 선배라는 걸 내세울 수 있지 않습니까? 아까 우리 예, 저 총동문회 안준하 회장님께서 말씀하셨다시피 우리가 어렵지만 또 이끌어가야 할 주인공입니다. 그러니까 아, 아이 안 돼, 안 돼 하지 마시고 할 수 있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우리 화엄불교대학 다시 살려보고 발전해 봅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구기 오종근입니다. <clears throat> 뭐 여기 지금 선배님들도 계시고 훌륭하신 분들이 많이 계시는데 저보고 축사 이렇게 하라고 그래서 사실은 좀 겸연쩍었습니다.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음, 전주불교연합회를 만들어서 이렇게 하면서 어, 뭐 그런 얘기 좀 하라고 어, 축사 속에 넣, 넣지 않았는가 싶어서 어, 그 얘기를 조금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화엄불교대학 저도 동문으로서 에, 우리가 이렇게 성지순례도 이렇게 조직적으로 이렇게 멋지게 이렇게 할 수 있는 이런 것을 보면 우리는 다 축복받은 사람들입니다. 이런 축복이 있도록 애써주신 우리 안준하 회장님과 집행부한테 어째야겠어요? 격려의 박수 한번 보내야겠죠? 감사합니다. 이렇게 좋은 상황에 여러분들이 방송에서도 보셨다시피 뭐 요즘 불교계가 특히 스님들이, 우리 스님은 안 그러시지만 스님들이 참 여러 가지 문제가 많은 것 같습니다. 이럴 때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스님들이 잘 못 오셔도 우리 불자들이, 재가자들이 바르게 가고 있으면 스님들도 다시 바른 길로 가게 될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작년에 전주불교연합회를 만들었습니다. <clears throat> 전라북도 내에도 인구 한 오만 정도 되는 시군에도 불교연합회가 있는데 육칠십만 되는 전주시에 불교연합회가 없었어요. 그래서 작년에 불교연합회를 만들어가지고 지금 의미 있는 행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의미 있는 행보를 하고 있는데 태클을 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렇게 태클을 걸어도 굳건히 앞으로 더 멋지게 전주불교연합회도 해나갈 것입니다. 이 전주불교연합회를 해나가는데 가장 중추적인 역할을 해주실 분들이 그래도 우리가 불교를 좀 알고 있다는 우리 화엄불교대학 동문들입니다. 우리 화엄불교대학 동문님들께서 전주불교연합회, 전주불교를 위해서, 전주불교가 잘 되는 것이 전라북도가 잘 되고 우리나라가 잘 되고 세계 전체 불교가 잘 되는 일이잖아요.
우선 멀리는 못 뛰더라도 우리 지금 회장님 정도, 동문회 회장님 정도는 사실은 전주에서 활동하실 것이 아니라 저 위로 좀 보내시고 싶, 보내고 싶은데 그러면 또 여기가 또 어떨까 싶어서 못 보내겠어요. 이렇게 좋은 분이 계실 때, 또 우리가 이렇게 단합된 우리 모습을 보일 수 있을 때 전주불교연합회가 자리를 잡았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다소 어려워도 어려워도 예, 잘 되리라고 믿습니다. 저희가 잘못 나간다든가 저희한테 조언을 해주, 해주시는 것에 대해서는 기꺼이 받아들이겠습니다. 그렇지만 옆에서 태클 걸고 못 오게 하는 것, 이런 것은 좀 옆에서 여러분들도 좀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 동무님들이 전주불교연합회 앞으로 멋지게 발전할 수 있도록 많이 옆에서 격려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총동문회 이 성지순례에 매년 참가를 하게 했거든요. 또 올해도 뭐 축사해라, 뭐 해라, 안 하면 어쩔까 했습니다. <laughs> 이게 사람이 섭이라는 게 그렇습니다. 자, 총동문회 회장님, 우리 안준하 회장님, 저런 분이 한 분만 더 계시면 전라북도 불교가 걱정 안 해도 됩니다. 근데 옛날에 한 삼십 년 전에만 해도 양이 질보다 좋을 때가 있었습니다. 너무 목소리가 좋은가 봐. <laughs> 근데 지금은 양보다는 질이 좋은 세대입니다. 여기 오신 분들이 전부 다 일당백이시죠? 걱정하실 거 없습니다. 좀 염려가 되고 뭐 속으로 아 이거 좀 잘못되면 어떨까 하는 불안감으로 저 잘 하시기 위해서 우리 회장님이 저렇게 노심초사 그냥 잘 안 되면 어떨까 늘 걱정을 하시는데 다 잘 하실 수 있으시죠? 크게 대답하세요. 하실 수 있으시죠? 감사합니다. 잘 됩니다. 자, 우리는 잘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각자가 자기가 맡은 일에 내가 할 수 있는 일에 지금 최선을 다하시면은 잘 됩니다. 불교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여기 앞에 계시는 분들이 바로 우리 화엄불교대학 임원 이사님들이십니다. 모든 일을 우리 화엄불교대학 모든 에, 사업, 사업에 대한 모든 일들, 그리고 전북 불교 발전, 화엄불교대학 에, 모든 운영과 불교 발전을 위해서 많은 기여를 해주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에, 인사를 하게 되면 큰 박수를 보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일동 합장.
네, 에, 이렇게 나오신 우리 각기 이몰 이사님들이 정말 화엄불교대학을 발전을 위해서 많은 기여를 해주고 계십니다. 내년에는 각기 회장님들께서 더욱더 합심해서 내년에는 화엄불교대학을 아, 학교에서 조금만 조건을 갖춰준다면 백 명 이상 에, 믿음은 학생들을 영입해서 신입생들을 영입해서 다시 한번 화엄불교대학을 일으킬 것입니다. 다시 한번 큰, 에, 합장 인사를 하겠습니다. 합장, 일동 합장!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예.
예, 방금 소개받은 막내 이십구 기 박교섭입니다. 여러 선배님들이 뵈서 정말 반갑습니다. 저보고 동문회 입회 소감을 이렇게 얘기하라는데, 제가 입회한 지 이제 오 개월 됐습니다. 오 개월이 뭐 짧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는 길어요. 제가 오늘 동문회에 돼갖고 입회해서 처음으로 이게 많은 자리에 온 것 같아요. 그런데 오늘 가만히 보니까 우리 집행부 안준하 우리 회장님, 이하 총무님, 사무총장님, 재무님들이 참 아침에 열심히 하는 거 보고 우리 앞으로 동문회가 미래가 참 많이 바뀌었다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에 또 여러 우리 선배님들이 뒤에서 뒷받침만 좀 해주면 우리 동문회 미래가 활짝 문이 열린 것 같습니다. 제 생각이 그렇게 오늘 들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불교대학 작년에 삼월 달에 들어왔는데 저도 많이 모습이 바뀐 것 같아요. 여기 들어와서 나도 이게 뭐 배우려고나가 머리에 기억하려고는 안 했지만 자꾸 다니다 보니까 나도 모르게 자꾸 기억이 들어오는 거예요. 이게 뭐 안다병 안다고 자청하지 말고 있는 거 그대로 만족하고 살고 남한테 베풀고 참 이런 것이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제가 불교대에 오기 전에는 성격이 상당히 강했습니다. 제가 한번 딱 정하면 그게 법이에요. 저는 가다가 아 이거 아니구나, 내가 착각해갖고 판단을 잘 못 내렸구나, 그렇게 해도 저는 그 길로 갔었어요. 근데 지금은 약간 가다가 잘못된 길이면 뒤로는 못 갈 망정 쉬었다 간다든가 옆으로 약간 빠집니다. 지금은. 그러다 보니까 친구들도 같이 만나서 얘기해보면 또 상당히 성격이 좀 변했어 그러더라고. 네, 친구들도 그래요.
좋은 길로 많이 변했다고. 그래서 참 내가 이 화엄불교 대학 들어와서 내 인생이 뭐 확 바뀐 건 아니겠지만 내 성격이 많이 좋아지고 행동도 좋아졌다고 주위에서 하니까 참 잘 들어왔구나 하면서 요새는 행복하게 삽니다. 앞으로 우리 선배님들한테 이십구 기가 똘똘 뭉쳐서 잘, 잘하지는 못하지만 우리 동문회에 피해를 안 주는 쪽으로 열심히 하겠습니다. 성불합시다.